우리가 이제 그 신경계를 할 건데, 우리가 신경계 하기 전에 신경계를 이루는 기본 단위가 뉴런이었잖아. 그치? 그럼 이제 그 기본 단위 뉴런들이 모여가지고서 이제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할 거야. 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어떻게 돼? 자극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우리가 이제 대뇌, 뇌에서 판단을 하고 우리 운동기관으로 근육으로 명령을 내리겠지. 그래서 받아들이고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그 체계를 통틀어서 우리는 신경계라고 얘기를 해. 알지? 그래서 신경계고 있고, 자, 신경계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 알죠? 그래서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중추신경계는 우리 몸에서 어떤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 메인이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볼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우리 사람의 머리로 치면은 사람의 머리에서 이제 모든 걸 받아들이고 판단하고 명령 내리고 하잖아. 그치? 우리 뇌에서. 그러면은 그 뇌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보게 되면 서울일 거야, 수도권. 그치? 그리고 나서 각 지방 도시가 있을 거고, 그럼 각 지방 도시에 있는 지방 도시, 이제 뭐 군, 지방 지역들, 각 지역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감각기라든가 운동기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정보들, 뭐 물자들, 물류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소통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그래. 저기 이제 부산에서 서울로 뭐 물건을 보낼 거야. 명령을 이제 자극을 보낼 거야. 그러면 부산에서 이제 도로를 타고, 그쵸? 국도를 타고, 쭉 가다가 이제 서울까지 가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돼? 경부고속도로를 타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서울까지 쭉 올라가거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서울을 우리가 자, 서울부터 시작해서 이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해서 뭐 여러 가지 서해안 고속도로 해서 막 있겠지. 큰 도로를 중추신경이라고 보면 돼. 그러면 각 지방은 그 지방 국도를 통해서 고속도로로 들어가잖아. 또 고속도로에서 나와서 각 국도를 통해서 지방으로 가지. 그러면 이 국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말초신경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추신경은 어떻게 보면은 자극을 받아들이는 경로, 그것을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는 경로, 큰 경로를 중추신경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그래서 중추신경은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중추신경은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뇌는 서울 수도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척수를 우리가 고속도로라고 생각해 보잔 말이야. 알지? 그리고 말초신경계가 있어. 자, 말초신경계는 각 운동기나 감각기와 연결돼 있는 국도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 국도는 전부 다 어떻게 돼? 고속도로하고 연결돼 있죠? 자, 서울에 들어오는 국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서울을 중심으로 아래쪽에 고속도로가 있지, 뭐 경기도 위쪽 파주라든가, 뭐 저기 동두천 여기는 고속도로는 없잖아. 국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그쪽의 국도, 이런 것도 우리가 말초신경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알지? 그러면은, 자, 말초신경계는 국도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 그럼 수도권, 서울에 들어오는 것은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로 다이렉트로 서울로 들어오지. 우리 서울을 뇌로 생각하잔 말이야, 서울을. 그러면은 뇌와 연결돼 있는 국도, 뇌신경이라는 말초신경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12쌍. 알지? 좌우, 12쌍. 12쌍. 그 다음에 척수를 고속도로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고속도로와 연결돼 있는 지방 국도가 있겠지. 그거를 척수신경. 그래서 말초신경은 뇌신경과 척수신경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해되니? 이렇게. 그리고 척수 뇌신경은 12쌍, 척수신경은 31쌍. 그럼 쉽게 말해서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뇌야. 네. 그 척추뼈가 시작하는 곳에 척수신경이 들어가 있거든. 알지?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자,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말초신경이 뇌신경이야. 알죠? 자, 여기가 이제 척추 안에 척수신경이 들어가 있어. 자, 요렇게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목을 생각하고, 그래서 얼굴 쪽은 뇌신경, 얼굴 아래쪽은 척수신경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감각기, 운동기가. 근데 뇌신경은 몇 쌍? 척수신경은 몇 쌍? 그렇지. 그래서 뇌신경은 대부분 머리와 목 부분에 분포돼 있고, 척수신경은 머리 아래쪽, 신체 부위, 뭐야, 이거 척추가 있는 곳. 척추. 척추가 있는 부위에 광범위하게 분포가 돼 있다. 알지? 그래서 우리는 신경계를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누는데, 자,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 말초신경계는 뇌와 연결되어 있는 뇌신경, 척수와 연결되어 있는 척수신경, 12쌍, 31쌍. 자, 꼭 외워둬라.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신경계가 이루어져 있어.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중추신경계는 어떤 역할을 하냐? 자, 감각신경, 감각뉴런을 통해서 오는 정보들을 받아. 자, 이걸 받아서 어떻게 돼? 종합한 다음에 판단을 할 거야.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돼? 반응을, 명령을 내릴 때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야? 중추신경. 알지? 그 말초신경은 자극을 전달할 거야. 어디로? 중추신경으로. 자극을 전달하는 통로야. 알지? 자극을 전달하는 통로. 자, 그리고 중추신경에서 명령, 반응을 내리겠지. 명령을. 그거를 운동기관, 운동기 또는 운동기라고 그래. 반응기관을 반응기, 운동기관을 운동기. 그래서 운동기, 근육에다가 명령, 근육에다 명령을 내릴 때 그 근육하고 연결돼 있는 통로. 알겠지? 이거를 우리는 말초신경계라고 한다. 알겠니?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자극을 중추신경계에 전달하고 중추신경계의 명령을 근육이나 여러 분비샘. 자, 분비샘이 뭘까? 분비샘. 자, 분비샘은 두 가지 있습니다. 외분비샘, 내분비샘 있어요. 자, 외분비샘하고 내분비샘 있어요. 자, 내분비샘은 뭐냐면 직접 그 기관에 작용하는, 자, 그 조직이나 기관에 분비하는 것이 내분비샘이야. 맞니? 헤이. 틀렸잖아. 자, 왜 분비샘이 직접 기관, 장기에 분비가 되는 거야? 대표적인 뭐야? 소화샘. 위액이 분비되잖아. 직접 위로. 그치? 이자에서 이자액이 분비되잖아. 소장으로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직접 분비되는 거 외분비야. 외분비. 이걸. 그 내분비는 뭐냐? 내분비는 바로 혈액으로 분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혈액으로 분비가 되면서 혈액을 통해서 운반이 되면서 특정 기관, 장기에다가 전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대표적인 외분비샘에서 나오는 게 뭐다? 호르몬이야. 호르몬. 알겠지? 이거 구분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분비는 뭐냐면은 혈액 내로 분비하는 거야. 외는 혈액 바깥쪽으로, 혈관 바깥쪽으로 분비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내분비하면 호르몬을 생각하면 돼. 내분비. 자, 외분비는 소화샘, 외분비 소화샘, 그리고 땀샘. 이러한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외분비샘이다. 그러니까 혈액으로 분비가 안 되는 것은 외분비샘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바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근육이라든가 이러한 여러 분비샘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거지. 그 명령을 내릴 때 그 명령을 전달하는 통로가 바로 뭐다? 그렇지. 말초신경계, 말초신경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반응기관, 말초, 중추, 자, 다시 말초, 운동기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니? 알겠지? 그래서 전달, 중추신경계로 전달, 중추에서 받아서 전달. 됐죠? 자, 이겁니다. 이거. 자, 그러니까 감각기관에서 정보를 말초신경계가 중추신경계로 전달하고, 중추신경에서 그것을 통합한 다음에 판단한 다음에 명령을, 자, 반응기, 운동기관에 내리겠지. 그런 운동 명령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말초신경계야. 그래서 자극을 감각정보와 운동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말초신경계다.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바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루어져 있다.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중추신경 보자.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뇌가 나오거든. 뇌하고 척수잖아. 이게 뇌 그림을 외워야 돼. 뇌 그림을. 뇌는 가장 큰 대뇌가 있고, 가장 작은 소뇌가 있고, 알겠지? 소뇌가 있고, 그 다음에 사이에 들어가 있는 간뇌가 있어요. 알죠? 그래서 대뇌, 소뇌, 간뇌. 자, 이렇게 하면 돼. 대뇌, 소뇌, 간뇌, 대소간. 그리고 나서 요렇게 해서, 자, 뇌줄기가 있어. 뇌줄기. 그래서 이 뇌줄기는 척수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야.
알지? 그래서 대뇌, 자, 뒤쪽에 소뇌, 소뇌. 그래서 우리 그거 있잖아. 뒤통수 이렇게 딱 맞잖아. 그러면은 정신이 아찔하면서 몸의 균형을 잃어버린다. 왜? 다이렉트로 소뇌에 영향을 가하기 때문에. 그 소뇌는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막 쓰러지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대뇌, 큰뇌, 뒤쪽에 작은 소뇌, 자, 그 다음에 사이에 있는 간뇌, 간뇌, 그리고 뇌줄기가 있습니다. 근데 뇌줄기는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여기에 중간뇌, 알지? 그리고 뇌교, 연수. 알겠니? 그 다음에 요렇게 척수. 그래서 뇌는 요렇게 돼 있고 척수 이렇게 돼 있어. 알지? 자, 위치를 잘 봐야 돼. 위치를 잘 봐야 돼. 대뇌, 소뇌, 간뇌, 뇌줄기. 자, 뇌줄기는 중간뇌, 뇌교, 연수. 그래서 뇌교는 있잖아. 교가 뭐냐면 다리 교자야. 그래서 어떤 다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소뇌의 명령이 대뇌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뇌교를 통해서 전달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쭉 왔을 때 뇌교를 통해서 자, 이렇게 대뇌로 가기도 하고요. 이렇게 소뇌로 가기도 하고요. 알겠지? 자, 간뇌에서 내린 명령이 이 뇌교를 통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뇌교는 명령을 전달하는, 알겠지? 이 뇌 사이끼리 명령을 전달하는 어떤 통로, 다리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자, 일단 뇌는 말이야. 대뇌 있지, 대뇌. 자, 대뇌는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몸의 정신활동을 담당해요. 정신활동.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건 정신활동이고, 그 다음에 자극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한 명령을 내릴 때 자극을 받아들여. 뜨겁네. 이 대뇌에서 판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손 빼야지. 따뜻하네. 들어가야지. 이러한 것들을 모두 자, 자극을 받아들이고 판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들어가면서 움직이는 명령들, 그러한 것들의 어떤 운동의 명령을 내리는 곳은 바로 대뇌입니다. 그래서 자, 정신활동을 담당하고요. 감각과 운동의 중추가 돼요. 알겠지? 뒤에 더 자세하게 이제 나올 거야. 자세하게. 그래서 대뇌 특정 부위에서 뭐가 이상이 생겨. 갑자기 시야가 흐려져.
막 이런 식이 이제 생기는 경우가 막 생긴단 말이야. 소리가 안 들려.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막 이제 몸의 균형이 안 잡혀. 막 이런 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소뇌하고 소뇌 볼게요. 자, 뒤쪽에 있죠. 대뇌하고 대뇌가 이제 이렇게 있지만 뒤로 보면 이렇게 대뇌야. 그 소뇌도 이렇게 붙어 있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좌우 한 쌍이야. 방구가 좌우 방구가 붙어 있는 거지. 그 소뇌도 뒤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얘도 어떻게 돼? 좌우 방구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소뇌는 대뇌와 함께 수의 운동을 조절한다. 수의 운동. 알겠지? 자, 수의가 뭐야? 의식적인 행동이잖아. 의식적인. 내가 판단해서 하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수의 운동을 조절하는 거예요. 대뇌하고. 당연히 의식적인 거니까 의식적인 건 무조건 대뇌입니다. 대뇌. 근데 그 대뇌랑 자, 이 소뇌는 같이 합동해가지고 우리 몸의 운동을 조절해. 수의 운동. 그 중에서 소뇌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우리 몸의 평형을 유지하는 거야. 그 내가 뒤통수 세게 맞으면 어떻게 돼? 어지럽고 흔들린다는 거야. 그치? 왜냐면 몸의 평형, 균형을 유지하는 데 관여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것이 바로 이제 소뇌고, 자, 간뇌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야. 이게 호르몬, 항상성과 관련돼 있어. 그래서 자, 간뇌는 항상성 조절과 관련이 돼 있다. 항상성 조절. 알겠지? 그래서 크게 이제 세 파트로 나눠집니다. 시상, 시상하부. 그러니까 이제 교과서마다 틀려요. 시상, 시상하부로 나누는 두 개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이렇게 세 개로 나눈 교과서도 있어. 이 교과서마다 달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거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이렇게 하자. 알지? 그래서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그래서 이게 시상하부에서 특히 이제 시상하부에서 어떤 항상성 조절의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을 뇌하수체에서 받아가지고 다른 이제 그 호르몬 분비하는 곳에다가 그 분비 호르몬을 또 분비해요. 그래서 우리가 뇌하수체 호르몬이고 그 뇌하수체 자체에서 또 호르몬이 나오기도 해요. 알지? 그리고 자, 뇌하수체도 이제 앞부분 전엽, 뒷부분 후엽이라고 그래. 전엽, 후엽. 자, 거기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도 분비하는 호르몬의 종류가 달라져. 이게 우리 항상성에서 다 구분해서 외워야 돼. 그래서 미리미리 외워둬. 미리미리. 알지? 암기는 그때 외우고 그때 외우고 그때 외우고 이걸 반복해서 외워야 시험 때 완벽하게 외울 수가 있어. 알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뇌 뇌교 연수를 묶어서 뭐라 부른다? 뇌줄기. 자, 잘 봐야 돼요. 일단 중간뇌는 우리 눈과 관련이 돼 있어요. 안구운동, 그리고 홍채.
홍채, 빛이 들어올 때 동공. 그쵸? 그래서 홍채 운동. 그래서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게 홍채 운동이야. 그래서 나 뒤에 이제 홍채 반사가 나오고, 그 다음 뇌교는 대뇌와 소뇌 사이에 정보를 전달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다리 교자를 쓰는 거야. 교자. 자, 연수. 이게 이 뇌줄기를 같이 묶어 있거든. 그래서 뇌줄기가 왜 중요하냐면은 얘 때문에 그래요. 심장박동, 호흡, 소화. 뭐냐? 얘 못하면 죽잖아요. 얘 못하면 죽잖아요. 얘 못하면 죽잖아요. 그치? 자, 이게 연수가 우리 생명과 직접적인 거야. 그래서 중요해. 그래서 뇌줄기가 중요해. 이게 뒤에 이제 연결해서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온다. 식물인간과 뇌사자의 차이점이 뭐니? 아니요. 어차피 뒤에 나와요. 자, 뇌사라고 하자. 식물인간하고 뇌사. 자, 일단은 공통점은요. 대뇌가 기능을 못해요. 알지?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런 뉴스 많이 보지. 이런 얘기 많이. 몇 년 동안 식물인간으로 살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깨더라. 즉, 대뇌 기능이 정지된 상태에 있다가 갑자기 대뇌 기능이 활성화돼가지고 정신을 차린 거야. 근데 뇌사자는 뇌가 죽었다고 그래. 그러니까 뇌 기능이 완전히 절단이 된 거야. 끝장이 난 거야. 자, 그러니까. 자, 바로 뇌줄기예요.
뇌줄기만.
그래서 식물인간은 자가 호흡을 할 수 있어. 왜? 연수가 살아있기 때문에. 심장을 스스로 뛰게 할 수 있어. 그래서 자가 호흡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소화를 시킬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뇌사는 뇌줄기까지 박살난 거야.
진짜 어떻게 살아?
못 살아.
못 살려?
못 살아. 그래서 뇌사 같은 경우 뇌사 판정 받으면 어떻게 돼? 사망 처리해. 근데 식물인간은 사망 처리 안 한단 말이야. 왜? 살아있거든. 자가 호흡하거든. 스스로 호흡하고 심장이 지 스스로 뛰거든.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이야. 어떻게 이거를 죽은 사람이라고 할 거야. 그치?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봤을 때 의사들 그랬잖아. 응급실에서 갑자기 이제 막 뭐 정신 잃고 쓰러졌어. 그럼 제일 먼저 뭐라니? 눈 까지진단 말이야. 그리고 후레쉬 갖다 대. 손전등을. 왜?
뇌줄기가 살아있으면 중간뇌가 살아있는 거고요. 중간뇌에서는 바로 홍채 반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빛을 갖다 대면 어떻게 돼요? 동공 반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동공이 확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 눈의 동공 반사 여부를 확인해서 뇌줄기는 멀쩡하네 판단하는 거지. 근데 이 동공 반사가 일어나지 않았다 보니 뇌가 아주 극심한 손상을 입은 거야. 그래서 뇌줄기가 완전히 박살이 났는지 아니면 순간적으로 기능이 정지가 됐는지 이제 그래서 이제 막 판단해 가지고서 막 이제 검사하고 막 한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식물인간과 뇌사의 판단은 바로 뇌줄기입니다. 뇌줄기가 살아있으면 식물인간이고요. 뇌줄기가 기능을 전혀 못하면은 이것은 뇌사자가 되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것들이지. 그래서 뇌줄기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알겠니? 자, 일단 우리는 뇌 대략적인 구조를 확인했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자. 자, 뇌부터 갑시다. 이제 먼저 이제 자, 우리 사람의 뇌는 와, 100억 개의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대. 더럽게 많어. 그리고 뉴런에서 자, 가지돌기하고 수상돌기가 하나씩 있는 게 아니야. 얘네들 말 그대로 막 퍼져 있어. 그래서 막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시냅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뇌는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뭐냐면은 이 뉴런에서 시냅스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진단 말이야. 공부를 할 때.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시냅스에서 자, 그래서 뉴런끼리 계속 연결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시냅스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배웠던 지식들이 계속 이제 저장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이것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언제 이것들이 제일 많이 만들어질까? 네트워크가, 시냅스 네트워크가 제일 많이 생성되는, 즉 공부 효과가 제일 좋은.